예수님께서 바다를 건너시고 거라사인의 지방에 이르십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귀신 들린 사람을 만나십니다. 오늘 본문에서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귀신은 사람을 붙들어서 더럽히는 존재이기 때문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라고 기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귀신이 사람 안에 들어가 역사하면 죄악의 길, 더럽고 추악한 삶으로 이끌어가게 되고, 또한 사람을 완전히 장악하게 되면 그 사람의 삶이 피폐해지고 더러워집니다. 실제적으로 귀신 들어가면 귀신이 그 사람의 삶을 엉망으로 만들어 놓죠. 우리가 티비에서 볼 때에 이해할 수 없는 큰 문제를 가진 사람들이 참 많고, 그 중에서 바깥에 있는 쓰레기들 다 집으로 가져와서 집을 완전히 시궁창으로 만들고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는 것처럼 나오지만 실제적으로는 그 안에 사단이 들어가서 역사하면 그렇게 더러워진 환경 속에 살게끔 만들어버립니다. 비정상적인 삶이죠. 이해할 수 없는 삶. 그 안에 들어가 있는 귀신이 더러운 존재이기 때문에 사람의 일상을 완전히 파괴시키고 더럽고 추악한 삶으로 끌고 가는 것이죠. 심령도 더럽고 삶도 더럽고 모든 것을 어떻게든 무너뜨리는 것이 사단의 역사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온 이 귀신 들린 사람, 이 귀신 들린 남자, 그의 인생도 이 더러운 귀신 때문에 망한 인생입니다. 오늘 본문 삼 절에서 오 절을 보니까 그 사람의 형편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사람은 무덤 사이에 거처하는데 이제는 아무도 그를 쇠사슬로도 맬 수 없게 되었으니 이는 여러 번 고랑과 쇠사슬에 매었어도 쇠사슬을 끊고 고랑을 깨뜨렸음이로라. 그리하여 아무도 그를 제어할 힘이 없는지라. 밤낮 무덤 사이에서나 산에서나 늘 소리지르며 돌로 자기의 몸을 해치고 있었더라. 이건 일반적이지 않죠. 너무나 끔찍한 일입니다. 흉폭한 삶을 살고 있고 괴성을 지르고 사람들과 함께 어울리지 못하고 산과 들을 뛰어다니며 삽니다. 너무나 이 사람이 흉폭하기 때문에 쇠사슬과 고랑으로 묶어놨지만 이 귀신이 들어가면 힘이 세집니다. 괴력을 발산해서 그것 다 깨부수고 그리고 나서 여전히 제어할 수 없는 힘과 제어할 수 없는 행태를 보이면서 온 산을 뛰어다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뿐만이 아니라 무덤에서 산에서 소리 지를 뿐만 아니라 돌로 자기의 몸을 해쳤다, 자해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자기 몸에 상처를 주고 소중하고 귀한 몸을 항상 괴롭히는 삶을 살았다는 것이죠. 마귀가 그 안에서 역사하는 것이고, 그 사탄 마귀 귀신의 졸개들이 이 안에 들어가서 역사함으로 이 사람이 그 지배를 받고 있는 것입니다.
사탄 마귀 또 귀신들은 이 영물입니다. 타락한 천사의 존재라고 우리가 알고 있고 공중권세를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사탄 마귀의 세력들과 싸워서 이길 수는 없습니다. 더 월등한 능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 땅에서 우리가 사탄 마귀의 세력들과 싸워 이길 수 있는 방법이 한 가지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그 이름으로 나갈 때 승리할 수 있습니다. 유일한 사람으로서 마귀를 제압하고 승리를 주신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근본 하나님의 본체가 되시고 창조주가 되시는 하나님이시요, 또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사람으로 오시고 나서 사탄 마귀를 멸하셨습니다. 십자가에서 죄와 사망의 권세를 폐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과 하나님의 성령의 은혜로 승리하는 길을 열어주셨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고 의지하면 그 이름의 능력으로 사탄 마귀를 이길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남자는 예수님과 상관없는 삶을 살고 있고 이미 영적으로 완전히 마귀에게 장악되어서 인생에 다 망한 사람입니다. 이렇게 평생을 귀신에게 휘둘려서 짐승보다 못한 인생 살다가 자해하다가 죽을 수도 있고, 또한 언제 어디서나 물에 빠져 죽을 수도 있고, 아니면 굶어 죽을 수도 있고, 사람들에게 매맞아 죽을 수도 있고, 어떻게 죽을지 모르는 인생입니다. 이렇게 살다가 죽으면 어디 갑니까? 지옥 가겠죠. 너 참 불쌍한 인생이고 귀신에게 시달렸으니까 지옥이 아니라 천국에 보내주겠다. 주님 그렇게 하지 않으세요. 예수 그리스도가 없으면 진노 아래 죄 아래 있기 때문에 천국에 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 참으로 불쌍한 사람 아닙니까? 다른 사람들은 그래도 가정을 꾸리고 일상 속에서 세상 영광 누리다가 지옥으로 가는데, 이 사람은 평생 자신의 자아가 마귀에게 잡혀서 아무것도 하지 못한 채 짐승처럼 살다가 지옥에 가니 불쌍하도 이렇게 불쌍한 사람이 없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 속에 나온 사람의 인생은 참 불행한 인생이었지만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부터 달라지게 됩니다. 누구를 만나는가가 인생에서 이렇게 중요하고, 예수님을 만났다는 것은 이 사람이 불행한 인생이었지만 이때로부터 축복된 인생으로 바뀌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고통받는 이 남자를 찾아오셨고 이 남자를 어둠의 권세로부터 해방시켜 주십니다. 오늘 본문 육 절과 칠 절을 보니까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가 멀리서 예수를 보고 달려와 절하며 큰 소리로 부르짖어 이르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나와 당신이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원하건대 하나님 앞에 맹세하고 나를 괴롭히지 마옵소서 하니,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하는 주체는 누굽니까?
그 남자 안에 들어간 귀신이죠. 귀신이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모든 것이 지금 마귀에게 장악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 안에 있는 그 사람의 영혼이 있는데 영혼이 말하지 못해요. 마귀가 누르고 있고 귀신 세력이 지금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그들이 괴롭히지 말아달라, 우리를 그대로 내버려둬라 이렇게 말한 이유가 팔 절에 나와 있습니다. 이는 예수께서 이미 그에게 이르시기를 더러운 귀신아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셨습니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멀리서 예수님 보고 뛰어왔다고 되어 있는데 그 이유가 예수님께서 이미 명령하셨기 때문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더러운 귀신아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이 말을 듣고 화들짝 놀라가지고 귀신이 이 남자로 하여금 뛰어가게 하고 그 안에서 예수님과 이제 상호간에 좋게 좋게 이 문제를 해결하자 이렇게 말을 하고 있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타협을 하지 않으십니다. 마귀와 타협하지 않아요. 귀신의 졸개들, 귀신들과 마귀의 졸개들과 타협을 하지 않습니다. 앞에서 절을 하건 간청을 하건 상관하지 않고 듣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귀신의 이름을 물어보셨고 이 귀신이 자기를 군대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군단입니다. 군대입니다. 구절을 보니까 내 이름은 군대니 우리가 많음이니이다. 우리가 숫자가 꽤 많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군단급이 될 만큼 엄청난 수의 귀신들이 이 남자 안에 들어갔어요. 그래서 귀신이 이 사람을 완전히 장악해 버렸습니다. 귀신들도 개체가 있어요. 헤아릴 수 있는 개체가 있습니다. 엄청난 숫자의 개체 영들이 이 안에 들어가서 역사하니 이 한 덩이가 들어간 것보다 더 많은 엄청난 귀신의 역사가 있으므로 이 사람이 이렇게 인생이 망가진 것입니다. 이 불쌍한 인생 아닙니까? 예수님께서는 간청하는 귀신의 간청을 물리치시고 이 남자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니다. 아무리 간구해도 통하지 않자 이 군대 귀신이 예수님께 한 가지를 청합니다. 그러면 이 인근에 있는 돼지떼에게라도 들어가게 해주십시오. 어딘가는 머물러야 하지 않습니까? 더 이상 방황하고 싶지 않고 어딘가 머물러 지내고 싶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허락을 하십니다. 그러자 그 사람 안에 있던 이 군대 귀신이 그 순간 튀어나와서 돼지떼에게로 각자 흩어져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그 인근에 있던 그 많은 돼지떼들 보니까 십삼 절에 보니까 이천 마리나 되는 돼지떼가 바다로 뛰어들기 시작을 합니다. 허락하신 데 더러운 귀신들이 나와서 돼지에게로 들어가매 거의 이천 마리 되는 떼가 바다를 향하여 비탈로 내리달아 바다에서 몰사하거늘.
들어가면 돼지떼 안에 있으면 되지. 돼지떼를 몰사해버렸습니다. 이 귀신의 특성을 보여주죠. 귀신이 들어가서 잘 되는 것이 아니라 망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 돼지떼를 다 수장시켜버리고 죽잖아요. 돼지도 돼지의 삶이 있는데 꿀꿀거리고 살다가 죽어야 되는데 귀신이 들어가니까 짐승이라도 인생이 참 그의 돼지의 삶이 끝나버렸습니다. 얼마 살지도 못하고 그냥 평화롭게 먹이 먹다가 그냥 다 몰사해버렸습니다. 물에 빠져 죽어서 둥실둥실 떠다니는 게 얼마나 흉측합니까? 그걸 사람들이 보았고 충격을 받았어요. 그리고 이 엄청난 수, 수천의 돼지떼가 그대로 죽어서 수장되어 둥실둥실 떠다니는 것과 대비하여 이 더러운 귀신이었던 사람은 온전해졌습니다. 너무나 극단적인 상황이죠. 수천의 돼지떼가 바다 위로 떠다니는 정말 말도 못할 정말 무시무시한 상황과 귀신 들려서 흉폭하고 무덤과 산 사이를 뛰어다니며 괴성을 지르고 자기를 고통받게 하던 사람이 온전하여진 것이 동시에 일어났습니다. 귀신이 들어가고 나가고의 차이가 이렇게 크고 예수님을 만나고 안 만나고의 차이가 이렇게 크다는 것을 우리가 대조적으로 알 수가 있습니다. 십오 절에 보니까 예수께 이르러 그 귀신 들렸던 자, 곧 군대 귀신 집혔던 자가 옷을 입고 정신이 온전하여 앉은 것을 보고 두려워하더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이 광경을 보고 충격을 받지요. 그리고 성경 말씀은 이 귀신 들려서 밤낮으로 뛰어다니는 자가 가만히 조용히 예수님 앞에 머물러 있고 그가 옷도 입고 정신이 말짱해져서 또렷해져서 정상인으로 회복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 보면서 우리가 영적 세계에 대해서 절대로 간과해서는 안 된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더 생각해 봐야 됩니다. 우리가 일상 살면 하나님도 눈에 보이지 않고 귀신도 눈에 보이지 않으니 어떤 이들은 하나님을 인정하고 믿고 따르지만 귀신을 아예 없는 것처럼 취급하며 살아가기도 하죠. 어떤 이는 또 예수님 믿는다고 하면서도 실제로 일상 속에 하나님이 보이지 않으니까 주일 잠깐 와가지고 하나님 계신가 보다 하다가 또 한 주 새 하나님도 생각하지 않고 그저 내 인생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영적인 세계는 눈에 보이든 보이지 않든 존재합니다. 우리의 존재함보다 더 명확하고 뚜렷하게 존재합니다. 이때 있었던 군대 귀신이 지금도 존재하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시고 장차 재림하실 주님으로서 지금 준비하고 계신 것처럼 귀신들도 예수님 당시 이천 년 전에 역사했던 것처럼 지금도 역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아, 하나님도 살아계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살아계시고 이 마귀와 이 마귀의 졸개 귀신들도 지금 살아있어 역사하는구나. 영적 세계를 인지하고 생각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우리가 예배하는 이 시간에도 이 사단 마귀는 계속해서 사람들을 노략질하고 지옥의 길로 끌고 가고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구원의 역사를 이루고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영적 전쟁이라고 하죠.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뜻대로 주의 마지막 날, 하나님 나라가 완성되는 날까지 주님은 쉬지 않고 일하시고, 이에 대적하여서 마귀와 그의 졸개들이 수많은 자들을 붙들고 지옥으로 끌고 가려고 하는 역사가 일어나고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셨습니까? 기도해야 된다고 말씀하셨어요. 영적으로 엄청난 일들이 일어나고 있으므로 항상 깨어 기도하지 않으면 이 마귀 세력에게 시험당해 고꾸라지고 넘어진다고 되어 있습니다. 성경 말씀에 선줄 아느냐 넘어질까 조심하라. 항상 울부짖는 사자와 같이 마귀가 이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찾고 있다. 그러므로 항상 깨어 있어야 된다. 그러므로 기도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이유가 영적인 세계가 여전히 존재하고 있고 지금도 실제적으로 그 일들이 이루어져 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이것을 누구보다 많이 경험하지 않았습니까? 목회자마다 신앙 간증이 다 다르고 또 경험한 하나님의 은혜가 다르고 또 가지고 있는 은사와 달란트가 다릅니다. 저는 이 부분에 있어서 많은 연단을 받았기 때문에 항상 주의하고 또 주의합니다. 영적 세계에 대해서 마귀가 얼마나 간악하고 얼마나 사람을 집요하게 파고들고 얼마나 멸망으로 끌고 가기 위해 괴롭히는지 그걸 누구보다도 절실하게 알아요. 마귀는 아주 집요하고 얼마나 능력 있는지 모릅니다. 사람으로서는 마귀를 제압할 수 없습니다. 아무리 간청해도 마귀는 들어주지 않고 아무리 좋은 마음으로 보려고 해도 마귀는 선하지 않습니다. 끝까지 이를 악물고 지옥으로 끌고 가는 악의 영 중에 악의 영이 이 마귀입니다. 이 마귀의 존재 우리가 항상 인지한다면 두렵고 떨림으로 주님 앞에 의지하여 깨어 기도하고 예수 그리스도 오직 십자가의 능력 의지하여서 이 말씀, 이 기도 속에서 바른 믿음의 생활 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내가 할 수 없으니, 내가 이길 수 없으니, 내가 승리할 수 없으니 이 마귀와 싸워 이겨 승리할 수 있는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이기에 오직 예수님 한 분만 붙들고 말씀과 기도로 신앙의 길을 걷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말씀과 기도 붙들고 예수님을 의지하면 마귀는 아무것도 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교회가 가장 중요한 것이 기도와 말씀, 예수님의 십자가 붙들고 우리의 대장 되시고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마귀를 멸하신 예수님 붙들고 우리가 그 뒤를 따라 말씀 기도로 주의 뒤를 졸졸졸 따라가면 마귀의 세력은 무너지고 오늘 한 인생 더러운 귀신 들린 남자가 온전해져서 옷을 입고 정신을 차리고 예수님 앞에 머물러 있듯이 우리 인생도 그분 앞에서 온전한 모습으로 믿음의 승리를 이루며 살다가 저 천국에 이룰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영적 전쟁의 한 복판에 우리가 서 있다는 것을 아시고 엄청난 영적인 총탄과 엄청난 미사일이 지금 날아다니고 있어요. 그 안에서 우리 예수님 꼭 붙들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서 믿음과 기도로 승리하여서 이렇게 하나님 주신 은혜 속에 믿음의 큰 승리 이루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